과방위가 넘긴 방송 4법이 강행 처리되는 그런 또 하나의 독주, 폭주의 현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좌파들이 도대체 뭐 때문에 이 법을 이렇게 집착했을까? 보면 간단해요. 방송 3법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공영방송인 KBS, MBC, EBS 여기에 사장 선임권을 갖는 이사회 구성을 종북주사파들한테 유리하게, 더불어민주당한테 유리하게 일방적으로 재구성하겠다는 게 이 방송 3법의 내용입니다. 네, 22대 국회가 문을 열었지만 더불어민주당이 워낙 일방적으로 폭주와 독주를 하는 바람에 원구성 자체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다가 결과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이 원하는 그대로 원구성이 마무리됐습니다. 그렇게 돼서 어제부터 이제 국회 상임위가 이제 정상 가동되기 시작했는데, 야권 단독으로 그동안 과방위를 열고 법사위를 열어서 이자들이 방송 3법 또는 방송 4법을 이미 과방위에 통과를 시키고 그리고 법사위로 넘긴 상태였습니다. 어제 법사위는 이 과방위가 넘긴 이 방송 4법이 강행 처리되는 그런 또 하나의 독주, 폭주의 현장이었습니다. 이 과방위가 이 방송 4법을 통과시키면서 숙려기간, 법안 소위 심사도 다 건너뛰고 법사위로 보냈고, 법사위는 오자마자 일사천리로 법안을 처리해버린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왜 그렇게 법사위와 과방위를 집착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현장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강행 처리한 법안에 대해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제2요구권, 다시 재의하라고 하는 제2요구권, 이른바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뭐 대통령의 거부권이 행사되면 이 법안은 이제 좌초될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좌파들이 도대체 뭐 때문에 이 법을 이렇게 집착했을까? 보면 간단해요. 방송 3법이라는 게 별게 아닙니다. 공영방송인 KBS, MBC, EBS 여기에 사장 선임권을 갖는 이사회 구성을 종북주사파들한테 유리하게, 더불어민주당한테 유리하게 일방적으로 재구성하겠다는 게 이 방송 3법의 내용입니다.
방통위법은 방통위원 중에 최소 4명이 있어야 의결을 할 수 있다라고 법을 고쳐서 좌파들이 추천하는 2명의 방통위원이 모든 것을 다 비토할 수 있도록 만들어서 방통위원회를 무력화시키겠다고 하는 법입니다. 결국 이 방송사법을 강행 처리하는 것은 지금까지 지상파 종편 모든 방송을 압도적으로 지배했던 종북주사파 노영 방송 세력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절대 놓지 않겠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과 좌파 정당들이 거기에 편승해서 완전히 자기들한테 편향적으로 기울어진 언론 환경을 그대로 유지해 보겠다. 네, 이런 마지막 폭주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법의 내용도 악법인데다가 이걸 야권이 단독 강행 처리를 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대통령이 국회에서 법 만들어줬다고 공표합니까? 제2요구권 행사는 불가피해졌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